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주부이고 지금 약간 규모가 있는 옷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취준생으로 지내면서 알바를 하다가 친구 아빠가 하고 있는 공장에 일손이 딸린다는 말을 듣고 목돈을 벌 생각으로 잠깐 들어가서 일을 했습니다. 제가 몸은 작고 왜소해 보여서 일을 잘할지 친구 아빠가 걱정했지만 막상 일을 시켜보고는 이야, 처음에 일 못할까봐 많이 걱정했는데 작은 몸에서 빠릿빠릿하고 일도 잘하네. 내 맘에 쏙 든다 하면서 칭찬도 많이 받았었네요. 그런데 잠깐 동안만 일을 하려고 들어간 곳에서 야근도 하고 하니 아르바이트 하는 것보다 수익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과와는 동떨어진 일이었는데도 돈맛을 알게 되어 그 일을 그만두지 않고 꽤 오랫동안 5년을 다녔습니다. 성실하게 야근까지 하면서 돈을 모으다 보니 꽤 많은 돈을 모을 수가 있었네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의 꿈이 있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만의 가게 하나를 차려서 차근차근 가게를 성장시켜서 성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전 세계를 꽉 잡고 있는 아마존도 그리고 구글, 애플도 구멍가게 같은 작은 가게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30의 나이에 자그마한 옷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어요. 제 가게는 생각보다 잘 되었고 여자보다 남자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제 남편도 그 손님 중에 하나였어요. 바로 그 손님으로 온 남자와 눈이 맞으면서 결혼까지 하게 된 거죠. 처음 남편을 만날 때 워낙 옷 입는 법을 몰라서 정성껏 한번 코치를 해줬더니 그날부터 남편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저희 가게에 들르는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저를 보기 위해서 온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남편은 첫눈에 반했다나 뭐라나 아무튼 저를 보고 결혼하고 싶은 느낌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저는 그 느낌을 아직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남편은 저를 처음엔 보자마자 자신의 이상형이라고 반했고 두 번째는 친절하게 이것저것 웃으면서 물어보는 말에 상냥하게 대답해주는 저의 친절함에 홀딱 반했다는 겁니다. 당연히 저는 장사를 하기 위해 한 행동인데 남편은 그걸 자신에 대한 호의와 관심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까지 하고 싶은 여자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이런 지난 둘만의 추억과 이야기들이 저에게 살면서 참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시댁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을 때 남편과 그냥 끝내버릴까 하다가도 이런 남편의 좋은 추억들이 떠오르면서 저도 모르게 남편을 위해 다시 마음을 굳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의 결혼 생활은 너무 힘들었거든요. 저를 못 견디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시어머니와 동서였어요. 그와는 반대로 남편은 항상 저를 챙겨주고 저를 전혀 힘들게 하지 않았습니다. 전 항상 두 여자 때문에 힘들 때마다 그래, 내가 믿고 사랑하고 그리고 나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주는 신랑이 있는데 뭐 이깟 거 뭐가 힘들어. 전혀 힘들지 않아. 힘내자 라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하지만 정도가 지나칠 정도로 두 사람은 저를 흔들어 놓더군요. 무시하고 무시해도 감정을 건드리면 그게 말처럼 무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시어머니와 동서를 제 눈앞에서 한꺼번에 두 여자를 제 눈앞에서 치워버릴 수 있는 일이 생겼어요. 1년 전에 그 사건으로 시어머니가 시아버지한테 버림받으면서 동서도 함께 해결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편에 서서 오른팔 역할을 하다 시아버지한테 쫓겨났어요. 이 이야기는 이따가 다시 해볼게요. 일단 제가 신혼에 겪은 얘기부터 해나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말을 하다 보면 이 말하다 저 말하다 그러는데 글 또한 그러네요. 이해하시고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다시 연애 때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저는 남편이 연애할 때 제가 너무 좋다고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부끄럽지만 애정 표현도 과하고 애교도 많은 남편은 장소 불문하고 저를 쭉쭉 빨고 아껴주었어요. 그런 남편이 싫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저는 성격이 무뚝뚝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장사할 때만 직업병처럼 친절하고 손님에게 애교도 부리고 하여간 제가 아닌 다른 내가 장사를 합니다. 남편도 처음엔 제가 원래 이런 성격인 줄 알고 좋아하기도 했다고 하면서 지금은 웃으면서 연애 때 사기당했다고 하더군요. 남편이 하는 말이 오래 사귀다 보니 느낀 것은 둘 다 비슷한 성격이었으면 둘 다 힘들지 않았을까 싶다고 했어요. 연애도 가게 때문에 시간이 없었지만 틈만 나면 데이트하고 남편 취미가 낚시인데 참 많이도 낚시도 함께 다니면서 연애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남편이 나이도 있고 연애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고 함께 배낚시를 갔던 곳에서 프로포즈를 받게 되었어요. 자기야, 나 같은 사람 좋아해서 고마워. 그런데 나 자기랑 평생 함께 하고 싶어. 내가 가진 건 없지만 내가 이거 하나만은 약속할게. 내 평생 자기만을 사랑하고 한눈 안 팔게. 우리 결혼하자. 라고 청혼을 했고 저는 허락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비 시어머니를 먼저 만나게 되었는데 첫 느낌과 첫인상 때문인지 정이 안 가고 정말 무서웠어요. 제가 장사하는 사람이라 사람 안 가리는데 이상하게 시어머니와는 거리감도 생기고 어렵더군요. 제가 더 어려웠던 건 왠지 모르게 예비신랑이 그때 자기 엄마인데도 굉장히 어려워하고 같이 있는 것을 힘들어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 또한 어렵더라고요. 친엄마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상했어요. 첫날 그런 시어머니가 어려워서 그랬던 건지 밥도 차도 어떻게 먹었는지 기억도 나질 않았어요. 저는 점심과 차를 마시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예비 시어머니 갑자기 남편의 동생이 저를 보고 싶다고 전화 왔다고 하면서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약속을 잡았다며 같이 밥을 먹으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너무 무례하구나 싶었어요. 어떻게 아무리 며느리가 될 여자이긴 해도 첫날인데 어떻게 저렇게 대하나 싶었어요. 그때 남편만 아니었으면 결혼 다시 생각했을 겁니다. 지금 남편을 보면 그때 잘 참고 있었던 게 얼마나 다행인가 싶네요.
만약 참지 않았다면 어디 가서 이런 남편을 만날까 싶어요. 저에게는 영원히 내 편 같은 사람이거든요. 다시 하던 얘기를 하자면 그렇게 동생분을 기다리면서 저희는 남편이 자라온 얘기를 조금 하고 있으니까 지금의 동서가 오더군요. 당시 저보다 먼저 결혼을 한 동서가 있었어요. 동서는 아이를 데리고 나왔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는 오랜만에 본 예비 남편의 조카를 이뻐서 어쩔 줄 몰라 하더군요. 그 모습이 인상이 깊었어요. 여느 할머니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 그 모습이 남다르다는 것을 제가 아이를 낳고 알았습니다. 시어머니 저희 아이는 제대로 안아주는 것을 못 봐왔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권유로 어쩔 수 없이 안아주거나 시아버지가 안겨주면 안아주었어요. 저는 시어머니가 나이가 더 드셔서 몸이 아프니까 다 귀찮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었는데 참 어이가 없게도 동서가 셋째를 낳았을 때 기가 막힌 행동을 보이더군요. 저희 애는 안아주지 않더니 동서애는 바닥에 내려놓질 않는 거예요. 동서랑 저랑 비교하거나 차별하면서 대하는 거 언젠가는 한번 뒤집어 버릴까 했는데 애들까지 차별을 하니까 열이 받더군요. 그런데 성격상 정말 서운했지만 내색하지 않으려고 애쓰다가 한번 말을 뱉고 나니 어렵지 않더군요. 그래서 계속 말을 하게 되었는데 이젠 안 되겠는지 시어머니 한다는 소리가 난 이상하게 큰애가 지애비 닮아서 싫은데 어떻게 손주도 할아버지냐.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런 행동이 나온다. 이해해라. 그러는 겁니다. 뭐라 할 말이 없더군요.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그날은 동서애가 얘기 도중 다치는 바람에 더 설치는 시어머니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말을 끝내지 못하고 집으로 오게 되었네요. 그 이후로 다 같이 모인다고 하면 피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손주에게까지 그러니까 시어머니 꼴 보기 싫더군요. 그리고 아버님이 어머님한테 어떻게 하는데 어머님은 양심도 없는 분이세요. 시아버님은 언제나 어머님만 바라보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그런 아버님이 싫다고 하는 겁니다. 그냥 이유 없이 싫다네요. 아버님과는 중매로 그냥 친정엄마 등살에 시집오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사랑 없이 결혼을 해서 더 정이 안 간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니와는 다르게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첫눈에 반해 정말 헌신하면서 살았다고 해요. 어머님 마음 받으려고 엄청 노력하시면서 사셨다고 했어요. 저희 남편이 시아버지를 닮아서 순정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우연히 아버님의 갑작스러운 병세 악화로 어머님의 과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다 더 엄청난 사실을 또 알게 되었는데 서방님이 아버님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버님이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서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그동안 잔병치레조차도 없었던 분이라 가족끼리 피를 주거나 간을 주거나 할 일이 없었으니까 서로 친자니 뭐니 이런 거 생각도 못했었는데 아버님 간 이식이 필요해서 자식들이 먼저 간 이식을 위해 검사를 받자는 말이 나왔는데 시어머니 서방님은 절대로 안 된다고 반대를 했어요. 서방님은 괜찮다고 하는데 어머님이 나서서 이식이 가능해도 못 준다고 애가 셋이나 있는 애들한테 뭘 바라느냐고 되려 시아버지를 탓했어요. 아픈 사람한테 건강관리 못했다고 오만 욕을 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병원에서도 희박하다고 하는데 그냥 약으로 버티다가 가셔. 얼마나 더 산다고 자식들 배를 갈라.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살고 싶어? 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그 말에 저희 남편이 화가 나서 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몸 관리 못한 거 엄마 책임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된 밥상 한번 차려줬냐고요. 저는 수술이 희박하다고 해도 조금이라도 가능하다면 100번 1000번이라도 제 간 드릴 겁니다. 동생이 검사 안 한다고 해도 저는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다들 그냥 가세요. 했어요. 시어머니는 저희 남편과 아픈 시아버지 걱정보다 둘째 아들만 감싸돌면서 저희 남편한테는 그래 그럼 애 하나인 네가 해라 하면서 저희 남편만 검사를 하게끔 하려고 했어요. 그날 서방님은 형한테 너무 미안해했어요. 서방님은 자라면서부터 엄마가 형이랑 자기랑 너무나도 차별을 하니까 형한테 늘 미안했던지 이번만큼은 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고 시어머니를 속이고 검사를 형이랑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형은 간이식 적합 판정을 받았고 서방님은 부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남편은 적합이고 부적합이고 떠나서 그동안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혈액형을 자세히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에 두 분의 혈액형을 정확히 알게 되었다고 하네요. 함께 검사를 받으면서 의사와 상담을 했을 때 시동생의 혈액형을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는 별 신경을 안 썼지만 자꾸 그게 걸렸던 나머지 남편은 그 혈액형에 대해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이게도 시동생의 혈액형은 두 분에게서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었다고 하네요. 이때부터 퍼즐이 맞춰지게 되었다고 하는데 왜 그토록 동생의 검사를 반대를 했는지 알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이미 서방님의 혈액형을 알고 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방님을 아끼는 마음보다 자기가 사고쳐서 낳은 시동생 사건이 들통날까봐 조마조마해서 검사를 반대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너무 황당하기도 하고 설마설마 하는 마음에 남편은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그리고 시동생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친자 확인 유전자 검사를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는 설마 설마 했던 친자 검사에서 친자가 아니게 나왔다고 하네요. 검사 결과를 받은 날 남편은 힘없이 집에 들어왔고 축 처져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저녁밥도 안 먹고 시무룩하게 있더라고요. 저는 수술 날짜가 나와서 걱정이 돼서 그러나 안쓰러웠는데 자기야, 이번 수술 때문에 많이 걱정되지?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했더니 갑자기 제 앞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자기야, 내가 말할 사람은 자기밖에 없네. 자기한테 말하지 않았었는데 오늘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동생 친자 검사를 몰래 했는데 검사를 받았어. 그런데 여보, 나 어떡하냐? 동생이 내 친동생이 아니라네. 저는 이 말을 듣고 뒤통수를 가격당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토록 저와 남편에게 행동했던 게 이해가 가기 시작했고요. 남편은 또 난 정말 우리 엄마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 어떻게 나한테 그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었어?
난 그것도 모르고 동생과 차별해도 동생이 막내니까 나보다 더 애착이 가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라면서 자신의 가슴을 퍽퍽 찌면서 울더라고요. 저도 결혼하고 동서와 차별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괴로워서 남편의 마음과 그리고 마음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눈물을 함께 흘리며 위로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남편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안아주고 보듬어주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저에게 묻길래 아버님은 수술을 하셔야 하니까 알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며칠 후 남편은 시어머니와 시동생, 동서 저를 모두 불러놓고는 이 사실에 대해서 모든 사실들을 말하더라고요. 그때 시어머니는 뻔뻔한 얼굴로 사과를 하더라고요. 미안하구나. 너도 자식 키워봐서 알지만 선뜻 이런 비밀을 알릴 수 없었다. 이렇게 알게 됐으니까 말하마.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하는데 네 동생은 더 아프더라. 그래서 더 잘해준 거야. 라고 하면서 저희랑 대화하는 내내 이런 식의 말투로 진심 어린 사과를 하지 않았어요. 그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서방님의 아버지는 어머님이 어릴 때 살던 곳 한 동네에서 만난 첫사랑 오빠가 있었는데 서로 동성동본이어서 반대가 심했다고 해요. 그래서 도망가서 잠깐 살았었는데 시어머니의 친정아버지한테 집으로 잡혀와서 머리 잘리고 창고에 가둬두었다가 싫든 좋든 강제로 중매로 시아버지한테 시집을 보냈다는 겁니다. 죽지 못해 그냥 다 포기하고 죽은 듯이 시집와서 살다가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모르게 우연히 친정에 갔다가 첫사랑 오빠에 대한 연락을 친구한테 듣게 되었고 첫사랑을 못 잊어서 결혼 생활을 하는 도중 다시 만나 만남을 하고 있다가 임신을 하였고 시어머니는 무서워서 그 비밀을 감춘 채 첫사랑과 이별을 하고 무모한 결심을 하고 둘째인 서방님을 낳은 거랍니다. 유독 서방님을 아끼고 사랑했던 이유를 그 사실을 알게 되면서 알았네요. 모두가 그 사실을 알고 서방님도 충격이 컸지만 더 충격을 받은 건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아무리 생각해도 40년을 자신을 속인 엄마를 끝내 용서하지 못해서 지금은 시어머니와 등 돌린 상태입니다. 이것만 속였다면 남편도 등을 돌린다거나 용서 이딴 거 생각도 하지 않았었겠지만 남편의 성장 과정을 들어보니 너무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저도 동서랑 비교당하고 차별당해서 그게 서운하고 아직도 기억에 잊혀지지 않은데 자식인 남편은 어떠할지 감히 짐작도 가지 않습니다. 일단 가족들은 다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도 아파서 힘들어하고 계시는 아버님께는 이 사실에 대해서는 알리지 말자고 했습니다. 다행히 저희 남편의 것이 아버님과 맞아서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간 이식 수술이 대수술이라 그런지 수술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무엇보다 수술하고 나온 두 분 다 너무 힘들어하셨어요. 자신의 아버지라고 간 이식 수술한 남편을 보고 저는 대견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는 손을 꼭 잡으며 여보, 수술하느라 고생 많았어. 정말 수고했어. 많이 아프지? 아버님, 당신 때문에 다시 생명을 얻으셨고 수술도 잘 되셨대. 사랑해. 라고 말이에요. 간을 기증한 남편과 간을 기증받은 아버님이 날이 갈수록 회복 속도가 좋아지셨어요. 아버님께서 거의 회복되시고 퇴원이 될 쯤 남편은 많은 고민을 했지만 이 사실을 그냥 우리만 묻고 갈 수는 없다며 아버님의 충격을 받겠지만 아셔야 할 것 같다고 했어요. 그리고서는 알려드렸다고 하네요. 아버님은 퇴원 전까지는 이 내용을 알고 계셨지만 참고 계셨고 퇴원을 하신 후 어머님과 그리고 시동생 그리고 저희까지 모두 부르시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 자식은 이형석 하나뿐이다. 당장 너희는 이 집에서 완전히 사라져. 만일 언제 어디서라도 나를 먼저 보게 되면 달아나. 내 눈에 띄면 내가 어떻게 할지 나도 모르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라고 하시면서 약간은 울먹이는 목소리로 아버님은 형철아 고마웠다. 그동안 내 아들로 자라주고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다. 이제 그만하면 됐다. 마지막으로 안아보자고 하시더니 조용히 일어나셔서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저희는 그게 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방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방문을 열어보니 방 안으로 들어간 아버님은 어머님 옷을 모조리 찢고 계셨어요. 아버님은 그토록 사랑한 어머님과의 막내 아들을 버리기 위해 애쓰는 것 같았어요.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어머님을 놓지 못하는 자신을 어떻게 다룰 줄을 몰라 하셨어요. 너무 안쓰럽고 불쌍하고 애처로웠습니다. 아버님을 아프게 하는 시어머니가 정말 미웠습니다. 시어머니도 아버님의 그런 모습을 보더니 눈시울을 붉히더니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서방님과 동서를 챙겨 나가더군요. 그렇게 어머님은 노년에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고 빈손으로 쫓겨나셨고 재산도 퇴혼 후에 손을 써놔서 이혼할 때 어머님은 거의 받은 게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혼 과정에서 어머님도 자신의 잘못을 아셨는지 소송이나 뭐 그런 거 없이 순순히 이혼해 주셨고요. 동서요? 동서는 돈 보고 어머니한테 살살거리다 낙동강 오리알 신세 됐습니다. 저희는 지금 아버님한테 가분할 만큼의 재산을 상속받았고요. 아버님은 그 이후 잘 이겨내신 듯 싶었는데 심적인 고통에 너무 힘드셨는지 끝내는 병세가 악화되셔서 돌아가셨어요. 아버님의 임종을 가까이서 지켜봤고 마지막으로 아버님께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하신 말씀이 제 귀에 대고 하신 말은 고맙다 며느리, 내 아들 잘 좀 부탁하마 였습니다. 아직도 아버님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돕니다. 그리고 아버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저희한테 어려운 결정에서 정말 고맙다. 아무리 부모라고 해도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선뜻 결정해준 거 너란 거 안다. 고맙다 내 며느리. 우리 형석이 잘 부탁한다. 네가 있어서 믿고 떠날 수 있어 행복하다. 라는 유서를 남기고 가셨는데 유서 종이의 맨 끝부분에는 얼룩얼룩하니 눈물 자국이 남아있었고 그리웠지만 아버님의 진심 어린 심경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불쌍하게 짝사랑만 하시다 가신 아버님이 이제는 그곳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버님이 안 쓰고 피땀 흘려 모아서 남겨주신 재산의 일부를 사회에 기부하고 나머지는 차마 쓸 수가 없어서 그냥 남겨두고 열심히 일해서 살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냥 그 사실을 묻지 왜 하필 그 이야기를 말해서 아버님을 남편이 죽였다고. 제 남편을 욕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남편이 사실을 아버님께 말한 건 저는 잘한 거라고 생각하네요. 그 사실을 알고도 숨겨서 아버님이 그 가증스러운 시어머니를 계속 대했다면 오히려 그게 더 불효였다고 생각하네요. 아무튼 우리 남편 성실하게 일 다니고 있고, 그리고 저는 작은 가게에서 지금은 저만의 브랜드 옷 가게를 오픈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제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열심히 살고 있는 남편과도 잘 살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